추상적인 답변일 수 있지만 사랑입니다. 사랑. 여러분들이 창작하는 그 자체, 내가 막 생각한 캐릭터가 손끝에서 막 나와. 이게 막 대사를 치고 막 살아 움직여. 그걸 내 머릿속에서 막 상상하면서 느끼는 그 짜릿함. 그러니까 그 느낌을 사랑하고, 내가 그린 이 견갑골에 붙어있는 <laughs> 이 근육들이, 이거 근육 이름도 다 까먹었네?
대원근,
대원근, 소원근에다가 상순거근, 아이고, 극하근, 그죠, 그죠.
극하근,
팔을 움직였는데 얘네들이 막 그려져. 이게 너무 행복해.
희열이죠.
그쵸? 행복해. 혹은 뭐 아무도 관심도 없는 뭐 겨드랑이 사이에 있다는 그 오구완근. 스파이더맨 아니면 뭐 팔 것도 아니고, 그죠? 이 근육을 일반인이면.
옷도 입고 있어서 원래 안 보이죠, 또.
그쵸? 이 오구완근이, 여기 자리한 이 오구완근이 내가 원하는 어떤 자리에 너무 잘 들어갔어. 그 희열감.
짜릿하죠.
그쵸? 아무도 몰라주는데 그냥 내가 좋은 거. 그림에 미친 그 미켈란젤로도 그랬잖아요. 목 부러져 가면서 벽화 그리는데 지나가는 이제 신부가 아이고 그거 그만 좀 고생하고 그냥 됐다고, 누가 본다고 그냥 구석탱이에 그냥 몇천 명 중에 한 명 엑스트라 그리고 있는데 그걸 왜 지웠다 다시 그렸다 하냐 하니까 미켈란젤로가 내가 안다. 다른 사람들 다 아는 거 관심 없고 내가 저게 눈에 거슬린다. 꺼져. <laughs> 나 이거 다시 그릴 거야. 약간 이런 희열은 정말 이 창작을 하는 사람이 아니면은 알 수 없는 어떤 지점일 것 같은데, 그러니까 그거는 결국엔 사랑이거든요. 이거는 내가 어떤 대상을 두고 사랑하듯이 사랑을 하면은 정말 빨리 늡니다. 기본기고 뭐 묘사력이고 연출력이고 자시우간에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빨리 늘어요.
사랑은 미친 짓이죠.
그쵸, 그쵸. <laughs> 대신 라키 선생님 말씀하셨듯이 사랑은 미친 거기 때문에 그 반대의 어떤 부분에서는 뭔가가 새 나가고 있을 겁니다. <laughs> 여러분들의 인간관계든 금전이든 또 역시 건강이든 멘탈이든 어느 부분에서 깎여 나가고 있을 건데, 하지만 어쨌든 그림만 놓고 봤을 때 어떻게 빨리 느냐, 그걸 사랑하면 됩니다.
건강이죠.
그게 어려운 거지. 혹은 약간 타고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형태를 빠는 이 느낌은 빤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, 저는 이 진짜 마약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, 제가 이제 마약을 막 코로 이렇게 흡입은 안 해봤지만 약간 비슷한 지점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니까 그 희열감.
기본기 공부 rockhe 선생님 유튜브랑 교재 다 나와 있습니다.
이건 작가님만의 방법을 또 들어보는 거긴 하죠.
아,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. 그것도 rockhe 선생님이 이제 늘 강조하시는 도형화. rockhe 선생님은 제가 봤을 때는 그림을 많이 안 그려본 사람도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어떤 방식의 정말 상용화 시킨 거고, 그 자기만의 어떤 도형화들이 있을 건데, 예를 들어 저는 약간 이런 식으로 도형을 잡거든요. 조각을 하듯이 이제 깎아 나가듯이 이제 여기서 디테일을 넣고, 도형화라고 하면은 너무 또 도형이라는 거에 갇히니까 단순화라고 하죠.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. 제가 학원에서 애들 가리킬 때만 해도 이 도형화에 대해서 이제 강조하거나 그려주고 있으면 애들이 되게 관심이 없어 했거든요.
다 딴짓하죠.
예, 예. 그러니까 애들은 뭔가 한 방에 뭐가 이렇게 딱딱 나와야 땅이에요 할 텐데, 그게 아니라 이제 대갈치기 뭐 이렇게 하면서 십자가 그리고 있고 뭐 이러면은 딴 데 보고 있거든요. 야, 너 이거 중요한 거야. 너 이거 도형화 할 수 있어. 그러면은 당연하죠 하면서 다 못 하거든요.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너무 중요한 게, 어느 시대가 됐건 사실적으로 그리는 명화들을 이제 봤을 때 그거에 대한 습작들이 항상 있습니다. 작가들의 습작. 습작들 보면은 그 사람들 뭐 하고 있냐? 각 잡고 있습니다. 각. 이거는 진짜 다빈치 하레비가 와도 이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은 실제 모델 없으면 못 그린 사람들이었고, 그 시대에는 특히 또 안 보고 그리게 되려면은 이거 없이는 안 됐던 거예요. 그렇죠? 이 단순화된 도형 없이는. 연습장이 있으면은 한쪽에는 사진을 보면서 이렇게 단순화하는 연습을 하시고, 그럼 또 한쪽에는 좀 자세히 그려보는 묘사 위주의 어떤 것들을 하시면은 이 두 가지가 좀 병행이 되는 게 중요하고. 잠깐만. 이거 받아도 돼요?
아달 아니에요?
아, 제가 잠깐만.
아니, 여기서 받은.
잠깐만요.
네.
여보세요? 루니야. 아빠 지금 하고 있거든? 혹시 급한 일 있어? 아빠 아직 찍고 있어. 그래? 죄송합니다. 갑자기 끊기가 좀 그래서 아들 전화라.
아, 그렇죠. 네.
네네네.
그리다가 마는 거 너무 안 늘어요.
음, 그쵸.
그지 않아요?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이렇게 맘 잡고 뭐를 그리려고 쳤다가 이게 마음에 들게 안 나와. 여기서 멈추어서 대가리만 파. 이런 거 별로 안 늘어요. 예를 들어 흉상까지 하려고 계획을 했으면은 흉상까지는 다 끝맺어주고 항상 계획했던 어떤 이미지를 끝을 봐주는 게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전신을 그리려고 했으면은 전신 그리다가 아 이거 안 멋있어 그러고 바로 넘어가가지고 막 그냥 눈 한쪽 막 그리고 있고 머리카락으로 가리고 있고 이런 짓 하면 안 되고 <laughs> 이런 거 되게 많이 하잖아요.
맞습니다.
이제 그림이 그냥 멋있는 걸로만 생각을 하는 사람.
음, 음, 음,
근데 내가 오늘 전신을 공부하고 있는 상황이면은 아무리 마음에 안 들어도 이걸 끝맺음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음, 음,
이게 너무 당연한 얘기를 지금 제가 하고 있구나라고 말씀하실 텐데 생각보다 이게 잘 안 됩니다. 왜냐하면 마음에 안 들거든요. 그리다가 내가 원하는 거 안 나왔네? 그러면 막 다른 포즈를 갑자기 그리던거나 하는데 그거보다는 이거를 지우개질로 이렇게 지우고 고쳐서 뭐 다시 그리는 한이 있어도 끝맺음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음, 음,
그래서 사실 지우개는 존재를 하는 거고 뭐 락현 선생님의 저 때 시절 이야기지만 그림은 연필로만 그리는 게 아니라 뭐 지우개로도 그리는 거야 라는 얘기 많이 했잖아요.
음. 네네.
요새는 보통 이제 디지털을 쓰시니까 그런 개념 별로 없겠지만 그거 중요하는 것 같아요. 지우는 거.
음. 그리고 요즘에 그 지우는 거에 대해서 부끄러워하는 것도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수정한다는 거가 이건 내 실력이 아니야라고 생각을 하듯이 지우는 거 자체를 엄청 좀 꺼려하고, 잘 그리려면 지우지 않고 한 방에 그리는 데까지 자기가 계속 연습해야 된다는 좀 뭐 그런 방법도 뭐 있긴 하겠지만은, 그 나중에 숱하게 연습하다 보면 알아서 되는 경지인데 처음부터 그걸 할 수 있는 거는 솔직히 없거든요.
그러니까. 네네. 네네. 맞아요.
어,
맞아요. 크로키 할 때는 너무 많이 막 지웠다가 할 필요 없다. 서서히 선을 가면서 맞는 선이 나오면은 그거를 진하게 그어서 그럼 나머지 선이 자연스럽게 지워지는 효과가 된다.
음,
이거를 처음부터 디지털로 적용을 하려면 쉽지가 않고, 왜냐면 정말 이제 필압을 자유자재로 쓸 수 있을 때 이게 좀 자연스럽게 되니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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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저는 크로키는 무조건 종이에 했으면 좋겠어요. 제 개인적으로.
음.
그리고 연필도 무른 연필. 아니면 뭐 색연필 편하겠죠. 색연필.
저도 20대 때는 거의 뭐 90% 이상이 수작업으로 <laughs> 했고, 졸작도 수작업으로만 했고, 이렇게
그쵸, 그쵸. 그쵸, 그쵸. 뭐 rockhe 선생님만큼 수작업에 대해서 뭐 제가 수작업 얘기를 사실 꺼낼 게 아니죠.
아니, 아니에요.
rockhe 선생님께서.
그게 그만큼 근데 그리면 그릴수록 제가 수작업을 했던 게 하나의 습관이나 막 집착으로 한 부분도 없잖아 뭐 있지만, 더 중요했던 거는 컴 작업보다 수작업이 더 어렵기 때문에 수작업을 잘하게 되면 컴 작업은 좀 알아서 된다라는 게 어느 선에서 딱 느껴졌어가지고 기본기 끝까지 가지 않으면 나중에 또 다시 돌아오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그걸 몇 번 20대 초반에 경험을 했어가지고 그 끝까지 한번 가야겠다는 생각을 했거든요.
네.
그래가지고 진짜 딱 30살 때까지 종착할 때까지 진짜 연필로 했어가지고
혹시 거기서 더 들어갈 수도 있어요? 아니면 나름 끝을 본 거예요?
나는 끝을 봤어요 그때.
표현이. 아, 다행이다.
예. 다행이에요.
<laughs> 만약에 거기서 더 할 수 있다고 하면은 위험해질 것 같아서 약간 그 무공 조화임마 같은 거 올 것 같아서.
예. 예.
네. 그것도 진짜 그것도 과한데.
못 빠져나오는. 예. 그러니까 하다가 거기서 계속 맴도는 느낌이 났었어 어느 순간부터.
네네.
아, 그래서 아, 이 정도면 되지 않았나라는 감이 잡혀서 그때부터 이제 디지털로 가면서 디지털은 좀 장점이었던 게 좀 더 다양한 시도를 자기가 과감하게 할 수 있다는 거.
네.
저도 동감하는 얘기입니다. 수작업 해오는 거. 예.
디지털이 너무 익숙하다 하면은 최소한 크로키만이라도, 네네, 종이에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예. 옛날 사람들 다 종이에 딴
<laughs> 저희는 어쩔 수 없이 한 거였나? 뭐 공대를 가서 어딘가 그런 회사를 다니다가 막 맴돌면서 만화든 뭐 그림이든 너무 하고 싶다 맴돌면서 rockhe 선생님 <laughs> 수업을, 아 진짜로 rockhe 선생님 수업 들으면서 저 나이 40 넘었는데 애가 둘인데 회사 때려치고 만화 해도 될까요?
음.
그런 질문을 하고 있는 직장인일 것 같아요.
그러니까, 음,
그러니까 여기서 벗어날 것 같진 않아요.
음,
저라면 그냥 여기서 막 그런 뭐 고민의 기로에 있다던가 뭐 그림을 계속 해야 될지 혹은 뭐 책임져야 될 뭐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해도 되는지 혹은 해야 되는지 할 수 있는지 이런 고민하고 계시다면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걸 하지 않았을 경우를 일단 생각을 하시면서 분명히 이거는 내가 후회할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이라도 드시면은 무조건 일단 시도를 일단 해보시고 후회를 하시더라도 해보고 후회하는 게, 왜냐하면 저도 그 당시에 느지막하게 미술학원을 결심했을 때 그 어린 나이에 그래도 들었던 생각이 뭐였냐면, 제가 만약에 할아버지가 돼서 손주를 앞에 앉혀놓고 야, 할아버지도 사실 말이야 그림 좀 그렸고 하고 싶었는데 근데 할아버지는 못했어.
음, 음,
이 얘기가 하기 싫더라고요, 갑자기.
음,
할아버지는 그때 돈도 없고 상황도 안 좋아서 그냥 못했어. 이 얘기가 너무 하기 싫어지더라고요. 갑자기 그거를 구체적으로 막 떠올리니까 너무 싫더라고요, 그게.
음,
굳이 막 멀리 가서 내가 할아버지가 아니라 내 자식만 놓고 봤을 때도 내 자식한테 아빠가 원래 만화하고 싶었는데 근데 너네 먹여 살리느라 그냥 이러고 있어. 이러고 싶지가 않고 그래도 해보고
음, 음,
후회를 하더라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그 얘기를 되게 하고 싶지 않았어요.
음,
나도 이거 좀 해보고 싶었다.
음, 음, 음.
이런 얘기.